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화석에너지 편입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볼게요. 화석에너지 자원의 특징들에 대해서 우리 살펴볼 거고요. 또 그런 화석에너지 자원이 어떻게 이용되는지 살펴보죠. 자, 먼저 화석에너지 자원이라고 하는 게 뭔지부터 얘기해야 되겠는데, 생물이 과거에 죽어서 땅속에 이제 묻히게 되겠죠. 오랜 시간 어떤 높은 압력이나 열, 또 지형 변화 등에 의해서 만들어진 연료를 화석에너지라고 하는데, 여기 그림에 본 것처럼 뭐 우리 공룡 시대에 뭐 화산 폭발이 있었다는 얘기, 뭐 빙하가 왔, 빙하기가 왔다는 스타일, 그 빙하가 왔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자, 그런 화산 폭발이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동물이 죽으면서 땅속에 묻히는데 높은 열을 받았죠. 그다음에 지형의 변화들이 생기겠죠. 뭐 동식물들이 다 부패해가지고 부식이 됐고요. 그러다 보면 그게 이제 석유나 석탄, 천연가스 등으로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화석, 화석에너지 자원의 특징을 좀 볼게요. 자, 자연 에너지, 뭐 태양이라든지 물이라든지 어, 바람이랑 등에 비해서는 에너지 밀도가 높아서 이용이 좀 편리한 편이죠. 자, 그리고 한번 사용하고 나면 재생이 불가능한 음, 에너지원이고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고갈이 되겠죠. 여기 지금 보신 것처럼 어, 이렇게 화석 에너지들이 앞으로 보관, 고갈될 건데 그때까지 사용할 수 있는 횟수를 표현하고 있어요. 자, 화석 에너지 폐기물은 결국 환경 오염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럼 화석 에너지의 종류들을 좀 살펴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 석탄이 있어요. 네. 땅 속에서 만들어진 불에 타기 쉬운 돌덩어리죠. 네. 인류가 가장 먼저 사용한 에너지원이고요. 근데 산업사회가 발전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죠. 우리 증기기관이 산업사회로 바뀌는데 쓰였지만 증기기관 뭘로 하는 거죠? 네, 물을 끓여야 되잖아요. 네, 그럴 때 불을 뗐을 때 이 석탄을 많이 썼죠. 자, 캐내는 방식이 쉽고요. 바로 연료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또 취급이나 수송이 어렵고, 예, 왜냐면 무게가 있으니까요. 이거를 다 캐내가지고 그거를 어디 싣고 가야 되니까, 그리고 어디다 보관하기도 그 장소가 필요하겠죠. 네. 그리고 이런 석탄도 연, 연소가 되고 났을 때 재가 남기 때문에 어, 환경오염 물질이 발생할 수 있고요. 가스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겠죠.
자, 그럼 석탄은 어떻게 이용되고 있을까요? 근데 용도에 따라서 고체, 액체, 기체로 사용이 되는데, 이제 고체는 가정의 난방 연료, 또 화력 발전소의 연료, 또 제철소에서 철을 우리가 어, 어떤 제조를 하기 위해서 뜨겁게 달굴 때 사용하죠. 자, 액체는 고체를 액체로 변환시켜서 약간 발전용 연료로 쓰고 있고요. 기체는 그 석탄이 타면서 생기는 가스를 변환시켜서 연료로 쓰고 있어요. 두 번째 종류는 석유인데요. 네, 이제 아까 석탄과 다르게 액체 상태로 되어 있는 에너지죠. 자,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가장 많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거고요. 액체 상태이고 채굴이나 채취가 용이한 편이에요. 그다음에 열량이 높고 불순물이 적어서 완전 연소가 가능하죠. 그러니까 뭐 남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가격이 불안정해요. 왜냐하면 어, 지역에 따라서 골고루, 어, 배, 골고루 매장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네, 가격이 어, 매장 많이 되어 있는 나라들이 가격을 올리면 네, 비싸게 사야 되는 네, 이런 문제가 있죠. 그다음에 묻혀있는 양에 비해서 소비량이 많기 때문에 고갈이 머지않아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자, 어떻게 이용되고 있죠? 네, 정, 이제 이거를 정제를 어떻게 했냐에 따라서 몇 번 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음, 보통 휘발유 경유, 우리 자동차에 많이 쓰이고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어, 휘발유 경유가 가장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 놓은, 음, 성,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그것보다는 못하지만 가스 형태로 만들어 놓는 거. 네, 우리 그 주택 같은 데 보면은 가스통이죠. 네, 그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그다음에 등유, 네, 보일러에 많이 사용하는 석유가 되겠어요. 세 번째로 천연가스인데요. 자, 이거는 이제 땅속에서 만들어진 불에 타기 쉬운 기체로서 지하에서는 액체 상태로 있는데 이거를 지상에서 어떡하나요? 어, 지상에서 그 압력에 의해서 기체 상태가 되어서 변화 상태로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 건데, 연소시 오염물질이 발생하지 않는 편이어서 깨끗한 청정에너지라고 얘기를 해요. 그다음에 공기보다 가볍기 때문에 누출되면 쉽게 날아가 버리고, 또 발화 온도가 높은 편이라서 폭발 위험성이 좀 적기 때문에 안전한 에너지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효율이 높고요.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인 에너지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매장이 넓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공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에너지라고 해요.
다음 천연가스는 어디에 많이 쓰인가요? 천연가스, 자, 가스의 종류 좀 볼게요. 가스의 종류 보면 엘엔지가 있고요. 이건 액화 천연가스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천연가스를 액체화한 거죠. 폭발의 위험성이 좀 적고요. 운송하기가 쉬운 편이에요. 자, 그다음에 엘피지는 석유를 액화한 거잖아요. 아까 요즘 차이가 있죠. 음, 차이를 잘 알아두세요. 이거는 석유를 정제해서 나오는 가스를 액체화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도시가스 있어요. 도시가스는 가정의 취사용으로, 난방용으로, 우리 가정에서 많이 쓰는 게 도시가스죠. 그 다음에 뭐 산업용으로 가스 보일러 연료라든지 발전용으로 열병합 발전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 연료에 쓰인다든지, 수송용으로 천연가스 버스 우리 있죠. 이런 거. 네, 이런 데에 이용되고 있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원자력 에너지 자원에 대해서 공부할 거거든요. 디딤영상 잘 시청하시고 정리 꼭 하세요.